테슈아 공포 라디오. 비만 탈출 캠프 5편 완결. 며칠 뒤 그들은 그레이스를 데리고 사라졌다. 자신을 비앙카라고 소개한 간호사가 나타나서는 그레이스의 붓고 퍼렇게 멍든 발목을 요란하게 관찰하더니 애슐리와 캐롤린과 함께 그레이스를 휠체어에 태우고 나가버렸다. 상담사에게 힘없이 매달린 채 그레이스는 가냘픈 소리를 내며 눈물 어린 눈동자를 반짝였다. 괜찮을 거야. 간호사 비앙카가 나가는 길에 우리에게 확신이라도 시켜주려는 듯 말했다. 며칠 병원에서 치료받고 다시 숙소로 돌아올 거란다. 하지만 그레이스는 돌아오지 않았고 그녀의 부재가 길어질수록 우리의 불안감도 점점 더 커졌다. 쥐죽은 듯 조용한 밤이면 서로 그럴싸한 이론을 펼쳐대며 그레이스가 사람들이 찾아낼 수 있는 장소에 버려졌을 것이라고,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딘가에 혼자 묶여 고통스러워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혹은 이미 죽었을지도 모른다며 이야기를 나눴다. 우리 중 누구도 다음 타깃이 될 수 있어. 어느 날 밤 글로리아가 이렇게 말했다. 상담사들이 우리를 얼마나 더 심하게 학대할 수 있는지 확인한 날 이후로 글로리아의 이성이 끊어진 것 같았다. 그녀는 변덕이 죽을 듯 했고 내성적으로 변한 데다 걸핏하면 화를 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우리 모두 그레이스의 절차를 밟게 되리라는 생각에 점점 더 집착적으로 변해갔다. 혹은 그보다 더 심한 대우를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나 또한 그녀의 말을 부정할 수 없었다. 그래도 난 규칙을 지킬 거야. 다이애나가 소리를 빽질렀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규칙을 바꿀 거라고 멍청한 생각하지 마. 그들은 우리의 성공을 원하는 게 아니라고. 그들은 우리가 망가지기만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야. 어둠 속에서 이네즈가 조용히 흐느끼기 시작했다. 그녀야말로 최근 들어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있었다. 이네즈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했기에 나 또한 울고 싶었지만 그래봤자 도움되는 거 하나 없었기에 그냥 입 닥치고 수갑 채워진 팔이나 이따금 당겨댈 뿐이었다. 우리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는지 아는 사람? 글로리아가 물었다. 2주? 좀 더 됐나? 모건이 불확실한 목소리로 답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기 힘들었다. 특히나 음식과 잠이 부족한 상태에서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것이란 불가능에 가까웠으니까. 심지어 반도 안 지났어. 글로리아가 조용해지자 방 또한 불안한 침묵에 잠겼다.
한 달, 그 활동과 모욕, 그리고 굶주림을 더 지속해야 하는 시간. 사이코로 이루어진 이 집단이 우리의 모든 지방을 빼내는데 열중할 시간. 할 수 없었다. 알고 있었다. 내가 버티지 못하리라는 것을. 나는 이미 약해 빠진 사람이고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었다. 더 많은 시간을 버텨야 한다는 생각이 날 덜덜 떨리게 했다. 비가 내리던 날, 우리 모두의 눈동자가 문에 고정됐다. 공기는 긴장감과 억압감이 함께 감돌았고 내 가슴에 돌덩이라도 내려앉은 마냥 무거운 기분에 숨이 쉬어지지 않을 정도였다. 숙소 밖에서 들리는 어떤 소리에도 내 심장이 쿵쾅댔고 문을 두드리는 바람 한 줄기에도 이미 더러워진 베개에 내 몸을 더 파고들며 애슐리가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는 생각을 되뇌었다. 더 길게 기다릴수록 내 근심은 더 커져만 갔다. 하지만 비가 그치고 구름이 다 걷히고 나서야 애슐리와 캐럴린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 뻔한 웃음과 노란 비옷, 그리고 부츠를 신은 그들의 모습. 다음 활동할 준비된 사람? 예상이라도 하는 듯 캐럴린이 손을 꽉 쥐어 보였다. 애슐리가 오래되어 녹슬고 찌그러진 철제 양동이를 한 손에 들더니 말했다. 무슨 활동인지 맞춰볼 사람 없어? 아무나? 턱이 떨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 찢어진 입술을 가늘게 폈다. 우리를 위해 준비한 활동이 뭐건 간에 우리에게 모멸감을 주고 짐 빠지게 하리라는 것은 분명했다. 그리고 그런 활동을 버텨낼 힘을 모을 수 있을지도 잘 몰랐다. 이미 사지가 납덩어리처럼 무겁게 느껴졌기 때문에 팔다리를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도전이 될 것이었다. 게다가 아주 약간의 움직임마저 엄청난 두통을 유발하며 내 시야를 흐리게 만들고 몸을 제대로 가눌 수 없을 정도였다. 만약 할 수 없다면 내가 너무 느리거나 너무 약하면 그들이 나에게 어떤 짓을 할까? 내 시선이 언제나 그들 손에 쥐어진 막대기로 옮겨가자 침이 꿀꺽 넘어갔다. 아무도 맞추고 싶은 사람이 없어? 캐럴린이 연극을 하듯 가장되게 입을 삐죽거리더니 말을 이어갔다. 좋아. 이 게으른 돼지들아. 우린 오늘 사냥하러 갈 거야. 너희가 먹는 저녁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오늘은 직접 잡아야 한다는 거. 하지만 너무 걱정은 마. 사실 걸어다닐 수 있는 생명체를 잡기엔 역부족이란 걸 잘 알고 있으니까. 좀 단순하게 바꿨어. 애벌레야. 우리 새끼 돼지들 진창에서 굴러다니는 거 좋아하니까 이것도 엄청 재밌겠지? 응?
우리 돼지들이 성대한 저녁을 기대하고 있다는 것쯤은 이 언니가 이미 잘 알고 있으니 분명 오늘 사냥도 잘할 거로 믿어. 얼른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수갑이 풀리고 애슐리는 들고 있던 막대로 나를 찔러 침대에서 일으켰다. 내 몸을 찌릿하게 관통할 충격을 기다렸지만 어떤 충격도 오지 않았기에 안도하며 목원 뒤로 가서 섰다. 왜 그러니, 우리 돼지? 캐럴린이 글로리아의 침대 옆에 서서 그녀를 쳐다봤다. 글로리아는 몸을 일으켜 앉아있긴 했지만 몸을 둥글게 말고 두 손에 얼굴을 묻고 있었다. 비참한 흐느낌이 흘러 숨을 쉴 때마다 들썩이는 그녀의 어깨를 따라 울렸다. 헐떡이고 있었다. 캐롤린은 애슐리를 쳐다보며 눈동자를 굴려대더니 몸을 숙이고 아무것도 잡지 않은 손을 글로리아의 무릎에 얹었다. 괜찮아, 괜찮아. 쉬, 괜찮다고. 그녀는 부드럽게 말했다. 마음껏 울어도 괜찮아. 하지만 그거 알아? 운다고 해서 네 살이 빠지진 않아. 그러니까 그 뚱뚱한 엉덩짝 움직여서 줄에 가서 서라. 알았니? 그둘 너머로 짐승 같은 포효가 터져나왔다. 그 소리가 글로리아의 입술을 떠나는 순간 그녀는 캐럴린을 향해 몸을 날리더니 그녀의 얼굴을 마구잡이로 찢어댔다. 온갖 더러움과 때로 이미 검게 얼룩진 글로리아의 손톱이 창백한 캐럴린의 피부를 긁더니 둘 다 벽 쪽으로 넘어졌다. 충격으로 캐럴린이 놓친 막대는 침대 아래로 굴러갔다. 엎치락 뒤치락 하는 소리가 잠시 들리더니 그들은 바닥에 넘어졌고 글로리아가 캐럴린을 깔아뭉개고 있었다. 캐럴린은 깔린 상태로 몸부림치며 글로리아를 향해 손을 마구잡이로 뻗어대더니 애슐리에게 도와달라 소리쳤다. 벙쪄 있던 애슐리가 정신을 차리고 막대로 글로리아를 겨냥하며 다가가기 시작했다. 나는 그저 서 있는 자리에 뿌리를 내린 마냥 서서 입이 마르는 것을 느끼며 떨기 시작했다. 얘네 완전 꼭지 돌 거야. 벌을 내릴 거라고. 글로리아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내 마음이 온통 고통으로 젖어가면서 다른 어떤 생각도 일절 들지 않았다. 나는 뒤에 있는 침대를 붙잡고 이 상황에 내가 있지 않다. 현실 부정하기 위해 머리를 흔들어댔다. 이네지가 앞으로 휘청하더니 두 눈을 크게 뜨고 입을 열어 엄청난 소리를 질러댔다.
그리곤 애슐리를 잡았다. 애슐리는 재빨리 한 번, 두 번 팔꿈치로 가격하며 들고 있는 막대기 앞부분을 이네즈에게 향하게 하려 했지만 결국 그녀에게 밀쳐져 침대 끝자락에 부딪히더니 머리채를 붙잡히고 말았다. 소리를 빽빽 질러대는 애슐리가 막대를 놓을 때까지 이네즈는 그녀의 머리카락을 무지막지하게 잡아당겼다. 그리고 애슐리로부터 막대를 빼앗아 그녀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던졌다. 애슐리가 가까스로 목을 돌려 도와달라고 애원하는 순간 나는 처음으로 그녀의 눈동자에서 반짝이며 빛을 발하는 공포를 확인할 수 있었다. 캐럴린은 글로리아로부터 반 정도 빠져나왔는지 머리로 글로리아의 코를 들이받았다. 글로리아가 꽥하는 소리를 내며 잠시 정신을 못 차렸지만 캐럴린도 마찬가지였다. 캐럴린은 엎드리더니 바닥을 기어 막대가 굴러들어간 침대로 향했다. 절박한 듯 손을 뻗었지만 그 순간 모건의 발이 나타나 대차게 찍어내렸다. 몇 번이고 반복했는지 결국 캐럴린이 포기하고 가슴팍에 손을 모은 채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 글로리아가 다시 캐럴린에게 다가와 한쪽 팔로 목을 감고 다른 팔로 캐럴린의 머리를 강하게 가격해댔다. 캐럴린이 막으려 했지만 글로리아가 그녀의 목을 강하게 압박하며 미친 듯이 흔들어댔다. 애슐리는 진작에 침대 밝게에 이네즈 허리 사이에 끼어 구겨져 있었고 얼굴은 더러운 매트리스에 처박힌 상태였다. 애슐리가 몸을 일으키려 할 때마다 이네즈가 옆구리를 강하게 강타했다. 캐럴린은 가까이에 떨어져 있는 애슐리의 막대를 발견하곤 목이 막혀 제대로 나오지 않는 고함을 지르며 글로리아의 팔을 깨물었다. 당연한 반응으로 글로리아가 약간 물러서자 캐럴린이 어깨로 글로리아의 가슴팍을 밀어 앞으로 몸을 던졌다. 빠직. 캐럴린이 뒤로 물러나며 적대감과 믿을 수 없다는 표정, 그리고 고통이 한데 얽힌 얼굴을 보였다. 그녀의 얼굴 옆으로 막대기로 인해 깊게 난 상처로부터 한 줄기의 피가 흘러내렸다. 모건이 분노에 번뜩이는 두 눈으로 캐럴린 앞에 서더니 애슐리의 막대를 다시 한번 휘둘렀다. 캐럴린은 그렇게 구석에 구겨지고 말았다. 다이애나와 나는 공포에 질려 함께 허둥지둥 어찌할 바를 모른 채 입만 벌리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현실적이지 않았다. 현실일 수가 없었다. 글로리아는 간신히 두 발로 일어나더니 거칠게 숨을 쉬며 불안하게 몸을 흔들었다. 대체 뭐란 거야? 다이애나가 이제 움직임 없는 캐럴린의 몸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나갈 거야. 글로리아가 말했다. 얼른 얘 침대로 올리게 도와줘. 죽었어? 내가 물었다. 불행하지만 아니. 아직도 숨쉬고 있네. 글로리아는 참을성 없이 우리에게 손을 휘저었다. 모건, 네털리, 빨리 오라고. 나는 기계적으로 다이애나로부터 몸을 떼어 내가 뭐라는지 간신히 이해만 한 채 캐럴린의 발 하나를 잡았다. 그리고 함께 글로리아의 침대로 끌고 갔다. 캐럴린의 양손에 채워지는 수갑의 소리는 내가 들었던 소리 중 가장 만족스러운 소리였다. 애슐리는 어떡하지? 이네즈가 걱정스러운 듯 물었다. 이제 흥분이 가라앉고 야단법석도 사라지자 자꾸 발버둥치는 애슐리를 잡는 것이 힘들어 보였다. 애슐리를 일으켜보니 그녀의 얼굴은 눈물범벅이었다. 뭐라 시끄럽게 떠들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애쓰고 있었다. 자신이 한 짓은 모두 우리를 위한 것이라나? 글로리아는 애슐리의 양말을 벗겨 입에 쑤셔 넣음으로 그녀의 헛소리를 종결시켰다. 다이애나는 우리가 애슐리를 묶는 동안 계속해서 그녀에게 사과만 해대고 있었다. 난 규칙을 따랐어요. 난 착했어. 미안해요. 얘네들이 시킨 거야. 닥쳐. 알았어? 글로리아가 쏘아붙였다. 그들이 우리를 찾아낼 거야. 남은 상담사들이 우리를 찾아서 벌을 줄 거라고. 글로리아는 다이애나의 뺨을 치고 말했다. 닥쳐. 안 그러면 여기 혼자 두고 갈 거야. 그렇게 해. 그럼 그들도 알겠지. 내가 착했다는 걸. 내가 꾸민 짓이 아니라는 걸. 글로리아의 협박에도 전혀 동요하지 않은 듯 다이애나는 다시 침대로 돌아가더니 우리를 향해 뭔가 바라는 눈빛을 보냈다. 그녀의 두 손이 자동으로 수갑이 있는 자리로 향했다. 이제 어쩌지? 다시 다이애나까지 묶은 뒤 모건이 헬쑥하고 창백한 얼굴로 물었다. 그녀는 창밖으로 보이는 비정상적으로 큰 캠핑 장소를 한번 훑더니 다시 글로리아를 쳐다봤다. 우린 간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글로리아 역시 이렇게 멀리까지 생각하진 않았던 모양이다. 그녀는 문가에 앉아 관자놀이를 문지르며 눈썹을 구겨대며 생각을 짜냈다. 전화기가 필요해. 이 사태에 별 도움이 되지 않았음을 무마하려는 마음으로 내가 불쑥 말했다. 경찰에 신고 먼저 해야 해. 사무실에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이네즈가 말했다. 누구나 폰은 가지고 있거든. 글로리아가 갑자기 이야기하자 우리 모두 각자 입수할 때 가져왔던 핸드폰이 떠올랐다. 그렇긴 해. 근데 우리가 가져온 짐이랑 같이 몽땅 사물함에 넣어놨잖아.
얘네는 어떨까? 나는 아직 양말을 입에 물고는 고개를 저으며 자신의 잘못을 부인하려 애쓰는 애슐리를 가리켰다. 글로리아가 재빨리 애슐리에게 다가가더니 주머니를 뒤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곧장 주머니에서 보라색 큐빅이 붙은 핸드폰을 찾아냈다. 배터리가 반 정도 남아있는 신호가 하나 떠있는 핸드폰이었다. 차마 이것이 진짜라는 것이 믿을 수 없다는 듯 우리 모두 핸드폰을 바라보았고 한 명 이상의 누군가 울기 시작하더니 마치 오랜 시간 잃어버린 보물을 찾아낸 마냥 서로 껴안았다. 그리고 글로리아가 119에 전화를 걸었다. 경찰이 숙소를 돌며 찾아낸 소녀의 수는 총 44명이었다. 캐럴린은 손에 수갑이 채워져 들것에 실려나갔고 그 모습을 본 나는 몸의 일부가 마비될 정도의 짜릿함을 맛봤다. 다음 몇 시간은 파랗고 붉은 불빛이 어지러이 지나간 듯 흐릿했다. 걱정스러워 보이는 얼굴들, 그리고 수많은 질문들이 우리의 길을 훑고 지나갔다. 경찰들이 열어준 사물함에서 물건을 하나둘 챙겼다. 나는 내 가방을 들고 글로리아의 침대 아래에서 발견한 물건을 기념품으로 챙겨 내 옷가지 아래 깊숙이 넣고 부모님을 기다리러 나갔다. 난 네가 조금 살이 빠졌을 줄 알았다. 나를 껴안아주는데 지체하지 않은 아빠와는 달리 엄마의 첫마디는 그것이었다. 나는 그런 엄마를 놀라 바라보았다. 내가 보고 있는 현장을 엄마도 보고 있는 거 맞나? 경찰들, 크게 상처받은 아이들, 경찰차에 실리는 상담사들. 나는 더럽고 초췌하고 혼자 힘으로 겨우 설 수 있을 정도였지만 엄마의 유일한 걱정은 내 몸무게였다. 아빠는 감싸려는 듯 내 어깨에 팔을 두르고 엄마를 혼냈지만 예상했던 대로 엄마를 비난하지는 않았다. 나는 아빠를 따라 차로 가며 내 귀를 태우는 듯한 엄마의 실망을 들으며 집으로 향했다. 허, 그 사람들 몇 년에 한 번씩 장소 옮기는 거 알아? 여기저기에서 더 많이 신청할 수 있게 옮겨다닌다 하더라고. 아침을 먹는 동안 신문을 읽던 아빠가 말했다. 경찰 말에 따르면 장소를 옮겨다니면서 불평을 차단하고 증거를 인멸했다고 하네. 누가 조사할 때쯤 되면 이미 손 털고 떠났다는군. 별 상관없어. 그래도 이번에 발견해낸 증거로 다들 형을 받을 테니까. 내가 집에 온 지 2달. 아빠는 지속해서 캠프와 관련된 뉴스를 접하고 새로운 소식이 있을 때마다 나에게 알려주었다.
하지만 내가 유일하게 신경 썼던 부분은 그레이스의 행방이었다. 경찰이 간호사 비앙카가 데리고 갔다던 병원에서 그레이스를 발견했는데 영양실조에 탈수 증세에 약간의 환각 상태까지 겪고 있지만 숨은 붙어 있었다고 했다. 그 이후의 이야기는 알고 싶지 않았다. 그냥 이젠 다 잊고 넘어가고 싶었다. 아빠한테 그렇게 말하려 했지만 아빠는 계속해서 나에게 뉴스를 전달했다. 알았어요, 아빠. 저 산책 갈 거예요. 아빠는 나에게 손인사를 하더니 최신 기사에 집중했고 나는 옷 갈아입으러 위층으로 올라갔다. 컨디션을 회복한 이후로 운동을 시작했고 내가 겪었던 그리고 아직 겪고 있는 고통보다는 건강한 삶을 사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엄마는 여전히 나에게 뭐라고 했지만 애슐리를 상대하고 나니 엄마를 차단하는 방법은 정말 쉬웠다. 날 치료해주는 상담사는 그게 큰 발전이라고 했다. 침실의 문을 닫고 나는 내 옷을 뒤져 예전에 입던 옷과 숨겨진 간식거리를 꺼낸 뒤 캠프장에서 몰래 가져왔던 기념품을 싸둔 수건을 꺼냈다. 캐럴린의 돼지막대가 내 손에 무겁게 들렸다. 방아쇠를 당겨 타닥대는 소리를 들으며 진한 찌릿함을 떠올렸다. 왜 가져온 건지 이유는 딱히 몰랐다. 그냥 충동적이었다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는 안다. 이건 날 상기시키는 물건이다. 내가 더는 할 수 없다고 느낄 때, 마지막 한 입을 더 먹어야겠다고 느낄 때, 이 막대기를 생각하면 어떤 것이든 이겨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여전히 악몽을 꾸고 내 식탐과 싸우고 내가 얼마나 못생겼는지 얼마나 돼지 같았는지 생각한다. 하지만 샤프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 내가 겪었던 것 후에 나타나는 보통의 증상이라고 했다. 시간을 주고 내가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가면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란다. 나는 막대를 다시 감싸 옷장 안에 숨긴 뒤 러닝화를 꺼냈다. 나는 이제 더 건강하고 행복한 나를 향해 가는 길이다. 한 번에 한 발짝씩 내가 할 수 있는 만큼.